키위생과 함께하는 신나는 실험 시간. 자, 오늘은요, 선생님과 함께 여행을 떠나봅시다. 나침반을 들고 가면 동서남북 알 수 있으니까 신나게 여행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뭐라고요? 전선 주위에서는 나침반 바늘이 동서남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고요? 그럼 어떻게 움직이나요? 어? 전선 주위에서는 전선의 영향을 받는다고요? 아, 그럼 이거 실험을 통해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함께 관찰해 보자고요. 모두 준비되셨죠? 오늘의 실험 목표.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할 수 있다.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서 나타나는 자석의 성질을 말할 수 있다. 실험 준비물이에요. 1.5V 전지, 전지 끼우개, 짙게 달린 전선, 30cm 내외 전선, 스위치, 나침반을 준비해주세요. 전지, 전선, 스위치를 연결해 전기회로를 만들어요. 전선과 나침반 바늘이 나란히 되도록 전선을 나침반 위에 놓아요. 전기회로의 스위치를 닫아볼게요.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네요. 전지의 극을 반대로 연결한 다음 스위치를 닫으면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될까요? 나침반 바늘이 반대로 움직이네요. 실험 결과 및 정리. 전류가 흐르는 전선을 나침반에 가까이 가져가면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그 까닭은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 자석의 성질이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전지의 극을 반대로 하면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도 바뀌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 까닭은 전류가 흐르는 방향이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에 영향을 주었기 때문이에요.